안녕하세요. 매력 넘치는 팔색조 이승윤입니다. 오늘 하루 정말 저희 도전이 시작된 첫날이니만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예요? 이승윤 씨의 암예방 습관 만들기 챌린지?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암예방 수칙을 널리 전파해주세요. 암예방 챌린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전! 암예방 습관 만들기 챌린지. 아, 제가 이 미션을 받고 어, 어떤 것부터 보여드려야 될까 굉장히 망설였는데, 그러다가 준비한 게 바로 이겁니다. 도시락인데요. 항상 체격에 맞게 건강 체중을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아, 좀 더 관리가 필요하다 싶을 때는 채소나 과일을 더 잘 챙겨 먹으면서 세심하게 관리를 하는 편입니다. 아, 이 채소를 먹을 때는요, 드레싱을 안 하거나 아니면 조금만 해서 이 재료 본연의 맛을 즐기는 편입니다. 어우, 맛있어. 견과류도. 아, 오늘은 사진 촬영이 있는 날입니다. 아, 그래서 제가 메이크업도 하고 옷도 나름 멋지게 입어봤는데 어떻게 괜찮은지 모르겠어요. 아, 어제 제가 촬영이 늦게 끝나서 운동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촬영이 있을 때 틈틈이 시간을 내서 좀 가볍게 몸도 풀어보고 스트레칭도 하고 몸을 최대한 많이 움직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의자에 오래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 중간중간 틈틈이 일어나셔서 몸 한번 쫙쫙 풀어주고 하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드디어 즐거운 식사 시간이네요. 평소에는 촬영 중에 좀 간단히 먹는 편인데요. 오늘은 제가 암 예방 챌린지에 도전하고 있는 만큼 좀 골고루 구성된 도시락을 준비해봤습니다. 어, 저희의 평소 식습관에서 좀 칭찬하고 싶은 점은요, 짜게 안 먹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찌개보다는 이렇게 좀 국을 먹는 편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양념들이 보이시죠? 네, 이런 양념들도 가급적이면 덜어내고 먹습니다. 어, 그리고 탄 음식을 피하고요. 가능하면 균형 있게 골고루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아, 그리고 중요한 게 빠졌네요. 저는 술도 안 먹습니다. 네, 간혹 가다가 이렇게 반주로 이렇게 좀 술 같이 드시는 분들 계시는데, 어, 저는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양념 덜어서, 어우, 건강한 맛. 맛있어요. 사실 생활이 불규칙하다 보면 매번 이렇게 잘 챙겨 먹을 수는 없는데요. 하지만 제가 지금 암 예방 챌린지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식습관의 중요성을 좀 깨닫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하시죠.
음. 이곳은 제가 항상 운동하는 헬스클럽입니다.
운동은 얼마나 꾸준히 하시나요?
일주일에 오 회, 하루에 삼십 분 이상 땀이 날 정도로 운동하는 습관을 늘 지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가장 주력하는 운동이 있다면 어떤 게 있어요?
상체 근력 운동, 하체 근력 운동, 유산소 운동까지 항상 골고루 하려고 합니다. 네, 운동을 마치고 저는 지금 바람 쐬러 나왔습니다. 어, 제가 헬스보이로서 그래도 많은 사람들에게 건강한 생활 습관을 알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사실 저도 잘 못할 때가 많거든요. 근데 이번 챌린지를 통해서 느낀 건, 아, 역시 시작이 중요하구나, 이런 걸 느꼈습니다. 이렇게 몸을 움직이는 게 운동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걷는 게 운동이에요. 하루 삼십 분 이상 조금 땀이 날 정도로 걸어보세요. 그럼 이만 팔색조 건강미남 이승윤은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퇴근해야 되니까 요거 이렇게 피디님한테 맡기고, 자, 모두들 건강하세요. 안녕.